자, 11강의 1번. 네, 1번입니다. 자, 보시면, 네, 많은 사람들이, 자, uncomfortable이니까, 불편해합니다. 그죠? 불편. 자, 근데 뭐에 대해서 이제 불편해하느냐? 네, sharing, 공유하는 것이죠. 공유. 그들의 가치를 공유하는 것을 불편해한다. 자, 한번 적어보시고요. 오케이. 일단 요 정도 하고 좀 넘어갑시다. 자, view 하시면 본다라는 뜻이죠. 네, view A as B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 그래서 자, A를 네, B라고 본다, 여긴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뭐라고 말하냐면 그 많은 사람들을 가리키겠죠. they는, 그죠? 자, 그들은 이제 보는데 그 개인을 말이죠. 각자 개인을 그 the sole judge로 봅니다. 그 유일한 판단자로 봐요. 판단자. 유일한 판단자. 자, 여기다가 좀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자, 뭐에 대한 판단자냐? 자, 이렇게 보시면 이때 what은 것이죠, 곧. 네. 그러니까 옳은 것과 네, 그른 것에 대해서, 그죠? 그런 것에 대해서 누구나 이제 이 세상에는 어떤 기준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네, 내가 이 집단에 속해서 살아가고 사회에 속해서 살아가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떤 그런 집단적, 사회적 기준이 있을 텐데 그거 필요 없고, <laughs> 그죠? 필요 없고 옳고 그른 건 내가 판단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철저한 개인주의죠. 그죠? 개인주의입니다. 그래서 이 글은 전체적으로 미리 말씀드리자면 개인주의가 공동체를 희생시키는 약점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그래서 하나 말씀드리면, 자, 여러분들 개인주의와 이기주의의 차이는 뭐예요? 개인주의가 나쁜 게 아니죠, 결코. 그죠? 개인주의는 이제 나의 이익을 추구하는데 쉽게 말하면 남한테 피해를 주지 않는 한에서 이게 개인주의고요. 이기주의는 내 이익을 추구하되 남에게 피해가 가건 말건, 그죠? 고려하지 않고 자기만 이익 추구하면 이게 이기주의죠. 근데 이 글의 필자가 걱정하는 건 개인주의가 요렇게 흐르더라 이런 얘기죠. 그죠? 그래서 공동체에 피해를 준다 이런 거예요. 자, 이해 가시죠? 그죠? 네. 자, 그래서 이런 생각은, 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런 생각이란 바로 위에서 말한 요 생각이죠. 개인이 유일한 판단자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런 생각은 이어집니다. 이어진다.
자, 이어지고 여기에다가도 형광펜을 한번 쫙, 네. 그죠? 중요한 내용이 되겠죠? 뭘로 이어지냐면 개인적이고 상황적인, 네, 상황적인, 네, 윤리 관점으로 이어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윤리라고 하는 것은 물론 이제 그 개별성, 그 다음에 특수성이 인정되어야 하는 건 맞는데, 그죠? 이게 개인마다 다 다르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그죠? 안 되는 겁니다. 어떤 상황에서는 옳은 윤리고 어떤 상황에서는 틀린 윤리다. 잘못된 윤리다. 안 되겠죠, 그죠? 예, 공동체 전체적인 우리 사회에서는 이런 윤리가 갖춰줘야 한다. 이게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거 안 되겠죠, 그죠? 엉망진창이 될 겁니다. 그래서 namely 하면 즉 이렇게 되겠죠. 자, what I do. 내가 하는 것은 my own business. 내가 하는 건 내 일이다. 이런 얘기죠. 내 일이다. 간섭하지 말라. 이런 거죠. 그죠? 간섭하지 말고 내가 판단해서 알아서 하겠다. 이런 얘기예요. 이해가시죠? 네, 이러면 이제 집단 공동체 생활에서는 <laughs> 결코 좋을 수가 없겠죠, 여러분? 네. 좋습니다. 자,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그래서 네, 이런 유형의 이제 문화에서는 이렇게 되겠죠. 됐죠? 네. 이런 유형의 문화에서는 네, 가주어 나왔죠? 네. 진주어 나왔습니다. 이렇게, 그죠? 가주어, 그다음에 진주어. 이런 유형에서는 좀 어려워요. 자, 뭐가 어렵냐? 자, 이게 직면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직면하다. 직면하다, 맞서다. 이런 뜻이죠. 그죠? 네. 사람들과 직면하는 게, 맞서는 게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뭐 할 때냐? 네. 자, 그들의 어떤 그 가치들이 differ, 다를 때 말이죠. 다를 때. 자, 뭐와 그 여기에 있는 이 가치들을 중복하지 않으려고 those 대명사로 대신 받았습니다. values죠, 복수, 그죠? 복수기 때문에 예, 역시 복수로 받아야지. 여기를 이제 단수 that으로 받으면 요거 안 되겠습니다. 그죠? 복수잖아요. 그죠? 네. 이 사람들이 이제 개인주의적인 사고를 갖고 있는 사람들인가 보죠. 그죠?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가치가, 네. 이 가치라고 해석할게요, 그냥. 가치들과 다를 때, 그 조직의 가치와 다를 때, 이 사람들과 직면하는 건 어려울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이해가시죠? 네, 이런 겁니다.
됐죠? 뭐 좋은 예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어른을 보면은 그래도 목례라도 하면서 고개라도 끄덕 하면서 안녕하세요 해야 되죠. 그죠? 근데 <laughs> 외국에서 온 사람이 우리는 그냥 뺨 때리는데 뭐 이런 가치를 갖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죠? 과도한 예시지만, 그죠? <laughs> 안 되겠죠, 그죠? 네. 말도 안 되는 예시긴 한데, 네, 어쨌든 간에 조직의 가치와 개인의 가치가 다르면 이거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충분히 이해하실 만하죠, 그죠? 네. 자, 가볼게요. 자, 그래서 자, 책에서 이런 이름을 가진 책에서 이 학자와 네, 그의 자, associates는 이게 동료입니다. 동료. 동료. 자, 그의 동료는 네, explore 탐구합니다. 탐구. 조사 연구한다는 얘기겠죠, 그죠? 네. 자, 위험에 대해서 자, rampant는 밑에 나와 있지만 네, 우리가 좀 알아두도록 합시다. 네, rampant는 만연한, 널리 퍼진, 횡행하고 있는, 네, 이런 뜻이죠, 그죠? 이 만연한 이 개인주의를 연구 조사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사회의 나만 잘 살면 된다. 이런 거죠. 물론 개인주의가 나쁜 건 아니지만 그런 방향으로 자꾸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는 거겠죠, 그죠? 네. 됐죠? 그래서 그들은 다음과 같이 제시합니다. 네. 만약에 말이에요. 네. 만약에 이 개인주의가 그 미국의 그 가장 위대한 강점이라면, 네, 요렇게 형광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선에서 자기의 이익을 추구를 해요. 그죠? 네. 피해를 주지 않는 선에서. 그리고 남의 일에 가급적이면 관여하지 않습니다. 그죠? 관여하지 않아요. 그것이 미국의 최대의 강점이라면 그것은 또한 아마도 may, 아마도 be, 뭐뭐일 수 있다는 거죠. 가장 큰 뭐가 될 수도 있다? 약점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는 빈칸. 이렇게 그죠? 빈칸. 만약에 너무 멀리 취해진다면, 이게 뭔 말이냐면 취해지는 건 상관없는데 뭐든 과도하면 좋지 않겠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만약 도가 지나치다면, 너무 개인적이야. 그죠? 너무 개인적이고 자기 삶만 살아가요. 자기 삶. 네. 이거 안 되겠죠. 그죠? 네. 이거 안 됩니다. 됐니? 네. 자, 한번 정리해 보시고 이렇게 내려서 이제 마무리 한번 지어 볼게요. 자, 따라서 자, when 뭐뭐 할 때 이고요. 답은 5번이라고 했죠. 그죠? 네. 이렇게 되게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죠? 아이고, 이게 내리니까 이렇게 되네요. 네. 이렇게요.
자, 그래서 만약에 네, 자기 이거 이기주의라고 합시다. 네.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이기주의가 자, assert itself고요. 자, assert는 주장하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주장을 내세워요. 그죠? 네. 자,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제 주장을 할 때 요렇게요. 이기주의가 표면에 드러날 때 요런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죠? 개인주의를 넘어서서 도가 지나쳐서, 그죠? 이기주의가 자기 자신을 주장하기 시작할 때, 표면에 드러날 때. 근데요, 네. 그냥 드러나면 상관없는데, 자, expense가 뭐 경비라든가, 그죠? 희생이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 무엇을 희생하여, 이러면 이제 문제가 되죠. 그죠? 네. 더 넓은 공동체를 희생해서까지 이기주의가 자기 자신을 주장하게 될 때, 그것은 네, 문제가 된다. 이런 얘기죠. 이건 누구나 알 수 있는 사실이죠. 그죠? 이 정도면. 네, 그래서 답은 5번이었던 겁니다. 그죠? 네. 요렇게 되지는 말자는 거예요.